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함께 보며 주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없인 살 수 없는 우리기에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간구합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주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했던 우리 마음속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주님만을 사랑하겠노라 고백했던 우리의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만 불러도 가슴 벅차고 뜨거웠던 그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전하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 프라미스 교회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셔서 많은 영혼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해주심을 믿습니다. 최승혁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 그리고 온 성도들이 하나 되어 간절한 기도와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육신의 고통 속에 힘든 삶을 살고 있는 환우들과 마음의 고통이 있는 성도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위로와 평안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복음 들고 세, 세상 곳곳에서 생명을 들여 헌신하는 많은 선교사님들과 또 백금숙 선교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한 해도 우리에게 선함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사랑으로 인도해 주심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아멘.
주님 사랑하시는 최승혁 담임 목사님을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그 입술을 통해서 이 시간 말씀하여 주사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예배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 말씀 전도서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전도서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저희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아멘. 전도서를 읽을 때에 저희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전도서의 모든 내용, 특히 이렇게 허무함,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모든 것이 헛되다, 우리의 수고가 헛되다, 허무하다, 이러한 내용을 읽을 때에 저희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처럼 내가 해 아래에서, 해 아래에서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창조주가 없다면, 영원한 생명이 없다면, 이 해 아래에서 육신의 삶이 전부라면, 해 아래에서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정말 인생이 헛되고 허무한 것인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인데 절대로 그렇지 않죠. 그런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이쿠에이션에 계시지 않을 때, 영생을 생각하지 않을 때 삶의 모든 것은 다 허무하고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해 아래에서는 하나님이 없다면, 영생이 없다면 이 해 아래에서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해 아래에서는 오늘 세 가지를 말합니다. 자녀가 많은 것. 특히 이 구약시대에는 그 문화에서는 자녀가 많은 것이 복이었습니다. 현실적인 부분이 있었죠. 자녀가 많으면 free labor입니다. 인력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많다는 것은 부자라는 것입니다. 이 해 아래에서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그냥 부유하게 사는 것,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많이 소유하고 조금 더 많이 누리는 것. 두 번째는 장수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몇 년, 며칠 더 사는 것. 그리고 나서는 죽은 다음에는 안장되는 거죠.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러니까 해 아래에서는 베스트가 무엇인가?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남들보다 조금 더 소유하고 남들보다 조금 더 살고 그리고 죽은 다음에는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곳에 묻히는 것. 그게 전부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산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갖고 조금 더 살고 조금 더 좋은 곳에 매장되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도자는 그거를 보면서 헛되다는 거죠. 그것이 전부라면 아, 이것은 너무나도 헛되다. 고작 이것밖에 안 되는 것인가? 내가 하는 모든 일은 겨우 고작 조금 더 갖기 위해서, 조금 더 살기 위해서, 조금 더 좋은 곳에 묻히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것인가? 너무 허무하다는 거죠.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마음이 무겁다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니까, 해 아래에 있는 삶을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무겁다는 거죠. 어느 정도로 무거운가요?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아예 태어나지 않은 자가 태어난 자보다 더 낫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것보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행복하겠다. 그렇게 생각, 그러한 결론을 내릴 정도로 마음이 무겁다는 것입니다. 해 아래에 있는 삶에 대해서. 근데 예수님이 <clears throat> 마태복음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말씀하셨습니다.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오늘 전도자가 말하는 것처럼 이 해 아래에 그냥 이 땅의 관점만 가지고 살아갈 때에 무거움이 있는 거죠. 근데 그러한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은 예수님께 오라 그러세요. 그리고 내게 배우라 말씀, 예수님한테 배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한테 무엇을 배우는 걸까요? 해 아래가 아니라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진리를 배우는 거죠. 위의 것을 바라보는 그 진리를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해 아래에 있는 삶으로 인해서 그 허무함, 헛된 수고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무거울 때 우리는 예수님한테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아무리 뛰어난 자라 할지라도 해 아래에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한테 배워야 됩니다. 예수님이 저희들을 초청하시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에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그 약속을 주신다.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가야 되고 예수님한테 배워야 되고 예수님한테 배우면서 우리는 이 해 아래에 살고 있지만 해 아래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헛된 낙태된 자보다도 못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약속을 우리가 배우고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해 아래에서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배부를 수가 없습니다. 해 아래에서의 삶은 떡입니다. 떡이 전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떡입니다. 해 아래에서 인생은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떡입니다. 떡을 얼마만큼 먹는가, 얼마나 좋은 떡을 먹는가, 그게 인생입니다. 해 아래에 있는 인생은 떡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실 때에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이제 해 아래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해 아래에서 떡을 먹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해 아래가 아닌 저 위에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고 사는 것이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죠. 이거는 해 아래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하나님이 백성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만나를 내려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배가 고파요. 먹을 게 없어요. 무엇을 먹나 걱정을 할 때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그 만나를 먹고 배불렀어요. 그게 전부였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전부가 아니다. 너희들의 지금 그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그 육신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이 만나를 내려준 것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 나라는 존재는 해 아래에 있는 떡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이 해 아래에서 아무리 떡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떡만 가지고는 나는 행복할 수 없고 만족할 수 없다는 것을, 만나여야만 한다는 것을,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어야만 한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도 해 아래의 삶을 살게 되면 영생의 관점을 가지지 않고 창조주 하나님을 내 삶에서 인정하지 않는 떡만을 위한 삶을 살 때에 이 전도자의 고백과 같이 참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허무한 거죠. 그 허무함으로 인해서 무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시는데 어떻게 쉬게 하신다고요? 내게 배우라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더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신학자들한테도 배우지만 또한 뭐 세상의 지식이나 학문 거기에서도 배우지만 정말 예수님한테 배워야 되겠구나. 또한 성공 사례를 벤치마킹 하면서 배우는 것도 유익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 결국은 무엇일까? 결국은 예수님한테 배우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나도 예수님보다는 어떠한 성공 사례를 그것에 더 이렇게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닐까. 예수님보다는 해 아래에 있는, 해 아래에서 어떻게 하면 떡을 더 많이 취할 수 있는가, 뭐 이러한 방법, 이것에 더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닐까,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초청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면서 내게 배우라, 내게 배우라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유튜브한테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한테 가서 예수님한테 배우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해 아래의 삶을 아직도 살고 있다면 그 무거운 허무함으로 인해서 이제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께 배우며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 또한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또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하나님 앞에서 계수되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해 아래에 갇혀있는 삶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늘의 양식을 먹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 아래에서의 삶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소유하고 조금 더 많이 먹고 조금 더 오래 살고 죽은 후에 조금 더 좋은 곳에 묻히는 것, 주님, 그것이 전부라면 너무나도 허무합니다. 그 허무함이 너무나도 무겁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해 아래에 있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창조주가 계시기에, 절대자가 계시기에 이 해 아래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육신의 삶이 전부가 아님으로 인하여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도록, 떡으로는 만족할 수 없기에, 하늘 아래에 있는 떡으로만은 행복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을 더욱더 사모하며 이 무거움을 느낄 때마다 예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을 찾아가겠습니다. 주님께 배우겠습니다. 주님의 말씀, 주님의 삶을 보며 배우겠습니다. 세상에서 배우는 것보다 먼저 주님께 배우겠습니다. 주님, 영원한 것을 배우겠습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그 영원한 진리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기 전에 먼저 예수님이 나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자의 고백이 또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전부라면 너무나도 허무합니다, 주님. 하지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것이 전부가 아님을, 영생이 있음을, 하나님 안에 그 생명을 우리가 누릴 수 있음을. 그래서 이제 오늘 주님, 해 아래에 있는 떡이 아니라 하늘 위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 우리의 만나가 되시는 생명의 떡이 되시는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우리의 양식 되시는 예수님께 이 시간 나아갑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께 배웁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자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해 아래가 아닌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의 관점을, 영생의 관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